네, 작두신당의 정정은입니다. 옛날에는 귀인이라 그러면 나한테 금전적으로 도움이 되든 물질적으로 도움이 되든 어떤 이런 분이 아마 귀인이셨을 거예요. 사업을 하시는 분들이 금전이 급하다 보면 또 이게 귀인이 되고요. 그런데 지금 이 세상에 가장 귀인은 뭐냐 하면 나를 정확히 진단해 주는 사람, 그게 귀인이지 않을까라고 보거든요. 우리가 때로는 어떤 책을 볼 때, 또 때로는 어떤 분하고 얘기를 할 때 나의 말문을 스스로 닫게 만드는 사람이 있었을 거예요. 저분은 내가 이걸 물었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이 양반은 이 부분을 딱 제시를 할 때 우리가 왜 너무 맞는 말을 할 때 순간적으로 이러잖아요. 그리고 말문을 멈춰버리잖아요. 그리고 그 사람의 말을 듣고 싶어 하잖아요. 재미있는 영화를 볼 때 우리가 그 속으로 빠져드는 것과 똑같이 그 사람에게 내가 보지 못한, 나를 모르는데 이 사람이 나에 대한 얘기를 정확하게 찝어낼 때 그때가 귀인이다 이래 보시는 거거든요. 금전적인 도움이야 일시적으로 해갈이에요. 그런데 이 금전적으로 똑같이 내가 이 사람 A한테 빌리고 B한테 빌리고 C한테 빌리고 계속 이런 식으로 간대서 나는 이 사람에게 귀인이 이렇게 많다라는 생각은 안 하거든요. 그런데 이 사람의 금전이 막혔을 때 너는 왜 이렇게 금전이 막혔냐면 이것 때문에 금전이 막힌 것 같아 라고 누군가 제시를 해줄 때, 그런데 화는 나는데 그게 항변은 못하겠어. 그거는 뭐냐 하면 맞기 때문에 내 가슴 저 밑바닥에 있는 치부처럼 인정이 되는 거거든요. 이럴 때 우리는 화내지 말고 그 말을 들어야 되지 않나 이러셨거든요. 우리도 왜 그러냐면 살다 보면 나를 자존심을 건들게 하는 사람도 있고 또 내 말이 틀렸다라고 제시하는 분들도 계시거든요. 그러면 그럴 때 저 사람이 정확하게 나한테 억지 소리가 아니고 정확한 얘기를 할 때는 우리는 그때 나 자신을 확 꺾어야 되거든요. 그래야 이 사람과 내가 대화가 되는 거예요. 우리 남편이 왜 자꾸 직장으로 지금 실직 문제가 들어오고 직장에 어떤 변수가 자꾸 들어온단 말이에요. 그죠? 그럼 이것 때문에 논의를 하러 왔어. 그러면 이 남편의 사주에 생긴 대로 성향이 이렇습니다 라고 볼 때 조금 사람들과의 유대관계가 아니 될 수도 있습니다. 이래 볼 때가 있거든요. 그러나 나는 볼 때 우리 남편이 좋아요. 그럼 나는 볼 때 우리 남편이 그거는 당신이 좋은 거고 이 좋다 부부의 문제가 있어서 오신 게 아니지 않느냐. 그러면 남편의 직장의 부분에 문제가 있으면 요 남편이 이걸 고쳐야 되는 게 맞지 않을까요? 이럴 때가 있잖아요. 아마 친구들이 제일 정확하게 아는 게 나의 형태 아닐까요? 그럴 때 우리는 친구들의 말을 잘 듣느냐. 저게 건방지게 사람 보고 이래라 저래라 뭐 사태 저기 뭐 충고질이야 이래 되거든요. 이거는 뭐냐면 지금 당신은 귀인을 비껴갔습니다 라고 봅니다. 우리가 옛 어른들이 그러셨습니다. 미운 놈 떡 하나 주고 이쁜 놈 회초리라고요. 어찌 보면 정작 귀인은 지금 살아가는 우리들의 귀인은요, 정말 사랑의 매를 휘두르는 선생님이고요. 또 내가 모자라는 어떤 부분이 있었을 때 너는 다 좋은데 요 부분이 잘못된 것 같아라고 언질해주는 학원 선생님이지 않을까 싶거든요. 우리는 지금 그 소리가 꼭 까워서 못 들어요. 왜 그러냐면 그렇게 자랐기 때문에 그렇거든요. 우리 이렇게 아이들 키울 우리 또래 지금 부모들 볼 때는 그랬잖아요. 식당에서 우리 또래가 아니네. 지금 젊은 엄마들 이래 보면은요, 아이들 이렇게 막 떠들고 이럴 때 어른들이 혼내면 애 기죽인다고 혼냈잖아요. 그건 뭐냐? 우리 지금 아이들은 이미 내가 그렇게 길렀기 때문에 꽃가운 소리를 못 들어요. 그래서 엄마 소리도 못 듣고 아빠 소리도 못 듣거든요. 그러니 하물며 지나가는 가객 1 사람의 남의 아저씨 말을 더더욱 못 듣는다. 그래서 우리는 자꾸 지금 귀인들을 자꾸 분해를 시키는 거거든요. 그런데 우리가 지금 시켜야 되는 거는 요 귀문을 열어야 돼요. 요 귀문. 내가 사업이 망했을 때는 요 귀문을 열어야 되고, 사랑에 실패했을 때도 귀문을 열어야 되고, 자식이 잘못됐을 때도 귀문을 열어야 돼. 근데 돌아서 생각해보면 그때에 모든 사람들이 나한테 토스를 했어요. 단지 내가 안 들은 거예요. 그래서 하늘이 나한테 귀인을 안 주신 게 아니고 하늘은 나에게 끊임없이 귀인을 내려주셨어요. 그분이 할머니가 되었든, 그분이 옆집 아줌마가 되었든, 그분이 선생님이 되었든. 그러다 보니까 우리는 이제 점점 회초리 대신 지금 떡을 주고 있습니다. 그거는 곧 뭐냐면 우리는 지금 어쩌면 정말 이 아이들을 배부른 돼지로 만드는 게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들거든요. 정말 배고픈 소크라테스가 선택하겠다. 어찌 보면 지금 이 시대에는 이것이 또 맞지 않나 이래 보거든요. 내 자식이 이쁘다고 자꾸 이러는 사람한테 그것이 형제라 하더라도 그것이 사촌이라 하더라도 우리는 그 아이의 잘못된 부분에 대해서 설명해 줄 수가 없어요. 왜? 괜히 저 고모 이모 밉상될 수 있어요. 삼촌 밉상될 수 있거든요. 그런데 어찌 보면 지금 그 아이의 충고를 지금 못 잡아주고 그 엄마가 그 충고를 아빠가 받아들이지 못한다라면 앞으로 저 아이는 이 세상에 귀인을 만날 확률이 어렵다라고 보는 겁니다. 물론 이거 결코 쉬운 거 아니에요. 그런데 어느 날 가까운 사람이 던지듯이 툭툭툭 던질 때는요, 기분 나쁘다 생각하지 마시고요. 저게 사람을 뭘로 보고 자꾸 질러 이러지 마시고요. 한 번쯤은 이래 보면서 지금 내가 누군가 신이, 조상이, 하늘이 환생해서 내려올 수 없잖아요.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? 저 사람을 대신해서 그 말을 전해주는 거거든요. 그럴 때 지금 나를 사랑하여 이 아이를 대신해서 지금 빨리 나보고 잡으라고 하는 거구나. 그럴 때 내가 딱 서서 잡아야 된다. 이게 바로 귀인이라는 거거든요.
본인들에게 우리가 그랬잖아요. 간신은 나의 눈과 귀와 입을 즐겁게 해줄 것이고 충신은 나의 눈과 귀를 괴롭게 할 것이다 이랬거든요. 어찌 보면은 현명한 충신, 지금 현재 필요한 것은 시대가 요구하는 사람은 이런 사람이지 않을까. 그래서 귀인은 항상 있습니다. 내가 숨이 떨어지는 그 순간까지도 귀인은 항상 나의 옆에 있다 이래 보시면 안 되겠습니까? 그래서 늘 이렇게 귀인을 만나는 사람에게는 어느 날 본인 꿈에 부처님도 보이고 달리는 말도 보이고 본인한테 정말 좋은 일들이 꿈으로 먼저 예시를 때립니다. 꿈으로 먼저 때리고 그 다음에 사람으로 삼자에게 오고 그 다음에 직격타 제2에 오고 그 다음에 1차적으로 나한테 문이 확 열리는 거거든요. 요게 귀인의 만남이다 이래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네, 작두신당의 정정은이었습니다.